안 봐.
제가 그런 돈으로 움직일 사람처럼 보입니까?
저 안 봐요.
참 저를 진짜 잘못 보셨네요. 진짜 실망입니다, 진짜.
또 보려고 아니야요.
예?
와이제이 남님 후원
이게
아니에요.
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.
뭔데?
등 까세요.
응? 우와?
어, 근데, 어, 근, 근, 근데,
감자도.
어,
안 본다며
와마
어,
핍스 봤죠?
거시기 거무시냐 어부방디 겁나 시게 걸려서
어, 운동 좋아하시나 보다.
안 본다면서 봤죠?
족삭에서 할배가 애물고 오네이.
안 본다면서 이미 지금 보면서 얘기하고 있죠?
운동 좋아하시나 보다. <laughs> 나? 저요?
거짓말이죠? 완전 집중했죠?
혹시나 뭐 영상 클립에서 갑자기 그 뭐 혹시 변화구가 있을까 해가지고 나는 위험하니까 그리고 안 보면 안 되니까 나는 그 그 뭐 그런 거지.
어, 핍스 볼 거 다 봤죠? <laughs>
제가 진짜 보고 싶어서 본 거 아니에요.
아니, 그렇게 말하니까 좀 더 구차하잖아요.
아, 배고프다.